65세의 김 씨는 어젯밤 혼자 술을 마셨습니다. 아내가 옆방에서 자고 있었고 자식들은 각자의 집에서 잘 살고 있었습니다. 명절이면 손주들도 찾아옵니다. 겉으로 보면 행복한 가정입니다. 하지만 김 씨는 외로웠습니다. 깊은 밤 술잔을 기울이며 문득 깨달았습니다. 평생 누군가와 함께 살았지만 진짜로 이해받은 적이 있었나? 내 마음 깊은 곳의 외로움을 누가 알아줬나? 김 씨는 친구에게 전화했습니다. 친구가 말했습니다. 인생은 원래 외로운 거야. 누구나 혼자 태어나서 혼자 죽잖아. 김 씨는 전화를 끊고 생각했습니다. 정말 그럴까? 인생은 늘 외롭다는 말이 맞을까? 아니면 우리가 외로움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걸까? 오늘 이야기는 외로움이라는 감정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인간 존재의 본질에 관한 깊은 성찰의 이야기입니다. 58세의 박 씨는 최근 이혼했습니다. 30년을 함께 산 아내와 헤어졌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외로웠기 때문입니다. 함께 살았지만 마음은 멀었습니다. 대화는 있었지만 소통은 없었습니다. 같은 집에 있어도 각자의 세계에 갇혀 있었습니다. 박 씨는 견딜 수 없었습니다. 혼자 사는 게 나을 것 같았습니다. 차라리 물리적으로 혼자인 게 정신적으로 함께 있는 척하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혼하고 나니 덜 외로울까요? 박 씨는 혼란스럽습니다. 혼자가 됐는데 외로움은 여전합니다. 어쩌면 더 심해진 것 같습니다. 반대로 68세의 이 씨는 혼자 살지만 외롭지 않다고 말합니다. 배우자를 잃은 지 5년이 됐습니다. 자식들은 멀리 살고 친척도 별로 없습니다. 겉으로 보면 고독한 삶입니다. 하지만 이 씨는 충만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감사하고 산책하며 자연과 대화하고 책을 읽으며 작가와 교감합니다. 복지관에서 봉사하며 사람들과 연결되고 저녁에는 일기를 쓰며 자신과 마주합니다. 이 씨는 말합니다. 혼자 있지만 외롭지 않다고. 오히려 풍요롭다고. 같은 상황인데 왜 이렇게 다를까요? 김 씨, 박 씨, 이 씨, 세 사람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인생은 늘 외롭다는 말에는 어느 정도 진실이 있습니다. 실존주의 철학자들이 말했듯이 인간은 근본적으로 홀로 존재합니다. 우리는 각자의 의식 속에 갇혀 있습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내 마음속 깊은 곳까지는 들어올 수 없습니다. 내가 느끼는 것을 다른 사람이 똑같이 느낄 수는 없습니다. 이것이 존재론적 고독입니다. 피할 수 없는 인간 조건입니다. 태어날 때도 혼자고 죽을 때도 혼자입니다. 아무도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70세의 최 씨는 이것을 젊은 시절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전쟁을 겪었고 가난을 경험했고 수많은 이별을 겪었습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셨고 형제들도 하나둘 떠났고 친구들도 세상을 떠났습니다. 최 씨는 깨달았습니다. 모든 만남은 헤어짐으로 끝난다는 것을, 영원한 것은 없다는 것을, 결국 나 혼자 남는다는 것을.
하지만 이 깨달음이 최 씨를 비관적으로 만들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현실을 받아들이게 만들었습니다. 인생이 원래 그런 거라면 불평할 이유가 없습니다. 받아들이고 최선을 다하고 의미를 찾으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구분이 필요합니다. 존재론적 고독과 심리적 외로움은 다릅니다. 존재론적 고독은 인간의 조건입니다. 바꿀 수 없습니다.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지만 심리적 외로움은 다릅니다. 이것은 관계의 부재에서 오는 고통입니다. 연결의 결핍입니다. 이것은 바꿀 수 있습니다. 극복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둘을 혼동합니다. 존재론적 고독을 심리적 외로움으로 착각합니다. 그래서 불필요하게 고통받습니다. 60세의 한 씨는 이 혼동 때문에 오랫동안 괴로웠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외로웠습니다. 사람들과 어울려도 외로웠고, 결혼해서도 외로웠고, 자식을 낳아도 외로웠습니다. 한 씨는 생각했습니다. 이게 인생인가 보다. 외로움은 피할 수 없는 거구나. 그래서 체념했습니다. 외로움과 함께 사는 법을 배웠습니다. 아니, 배운 게 아니라 참았습니다. 하지만 50이 넘어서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느낀 외로움은 존재론적 고독이 아니라 심리적 외로움이었다는 것을. 진짜 연결을 못했기 때문에 외로웠다는 것을. 한 씨는 변화를 시도했습니다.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갔습니다. 표면적인 대화가 아니라 깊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자신의 약점을 보여주고 두려움을 나누고 진짜 감정을 표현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습니다. 거부당할까봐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용기를 냈습니다. 놀랍게도 사람들이 응답했습니다. 자기들도 비슷한 외로움을 느낀다고 했습니다. 서로 공감하고 위로하고 연결됐습니다. 한 씨의 외로움이 줄어들었습니다. 존재론적 고독은 여전히 있지만 심리적 외로움은 사라졌습니다. 그렇다면 심리적 외로움은 왜 생길까요? 첫 번째 이유는 진정성의 부재입니다. 우리는 가면을 쓰고 삽니다. 사회가 요구하는 모습, 가족이 기대하는 모습, 친구들이 원하는 모습. 진짜 나를 보여주지 않습니다. 약점을 숨기고 두려움을 감추고 강한 척합니다. 그러다 보면 누구도 진짜 나를 모릅니다. 나도 나를 모릅니다. 연결이 얕아집니다. 외로움이 깊어집니다. 65세의 윤 씨는 평생 가면을 쓰고 살았습니다. 가장으로서 강해야 했고, 직장에서 유능해야 했고, 사회에서 성공해야 했습니다. 약한 모습을 보이면 안 됐습니다. 힘들어도 참았고, 슬퍼도 웃었고, 외로워도 괜찮은 척했습니다. 퇴직하고 나서야 깨달았습니다. 평생 연기를 했다는 것을, 진짜 나가 어디 갔는지 모르겠다는 것을. 윤 씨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이제 와서 어떻게 진짜 나를 찾을까? 하지만 늦지 않았습니다. 윤 씨는 상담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상담사 앞에서 처음으로 가면을 벗었습니다. 약한 모습을 보였고 두려움을 말했고 외로움을 고백했습니다. 눈물을 흘렸습니다. 창피했지만 동시에 해방감을 느꼈습니다. 진짜 나를 마주하는 게 이렇게 편한 것인지 몰랐습니다.
윤 씨는 조금씩 가족에게도 친구에게도 진짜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사람들이 더 가까워졌습니다. 약한 모습을 보였더니 오히려 사랑받았습니다. 윤 씨는 깨달았습니다. 진정성이 연결을 만든다는 것을. 심리적 외로움의 두 번째 이유는 비교와 경쟁입니다. 우리 사회는 경쟁 사회입니다. 어릴 때부터 비교당하고 경쟁하고 이겨야 합니다. 남보다 잘해야 하고 더 가져야 하고 높이 올라가야 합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진짜 연결이 어렵습니다. 친구도 경쟁자가 되고 가족도 비교 대상이 됩니다. 마음을 열 수 없습니다. 약점을 보이면 밟힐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계하고 방어하고 혼자가 됩니다. 50대 후반의 정 씨는 이것을 경험했습니다. 평생 경쟁하며 살았습니다. 대학 입시, 취업, 승진, 자식 교육, 모든 것이 경쟁이었습니다. 친구들과도 비교했습니다. 누가 더 좋은 차를 타는지, 누가 더 좋은 집에 사는지, 누구 자식이 더 좋은 대학에 갔는지. 만날 때마다 자랑하고 과시하고 비교했습니다. 진짜 대화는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깊은 관계가 형성되지 않았습니다. 겉으로는 친구가 많았지만 속으로는 외로웠습니다. 정 씨는 50이 넘어서 깨달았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이기고 가지고 과시해서 뭐하나? 결국 외로운데. 정 씨는 변화를 시도했습니다. 비교를 멈췄습니다. 친구들을 만날 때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힘든 것도 말하고 실패한 것도 나누고 두려운 것도 고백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친구들도 마음을 열었습니다. 자기들도 비슷하게 힘들다고 했습니다. 진짜 대화가 시작됐습니다. 외로움이 줄어들었습니다. 심리적 외로움의 세 번째 이유는 기대와 실망입니다. 우리는 타인에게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합니다. 배우자가 나를 완전히 이해해 주기를, 자식이 효도하기를, 친구가 항상 곁에 있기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배우자도 자기 삶이 있고 자식도 자기 길을 가고 친구도 바쁩니다. 기대가 충족되지 않으면 실망합니다. 배신감을 느낍니다. 관계를 단절합니다. 그리고 외로워집니다. 60세의 송 씨는 이 패턴을 반복했습니다. 누군가에게 많은 것을 기대했고 실망했고 관계를 끊었습니다. 아내에게 기대했다가 실망했고 자식에게 기대했다가 서운했고 친구에게 기대했다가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그러다 보니 주변에 사람이 없어졌습니다. 송 씨는 생각했습니다. 사람은 믿을 게 못 된다고, 혼자 사는 게 낫다고. 하지만 외로움은 견디기 힘들었습니다. 송 씨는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문제는 타인이 아니라 자신의 기대라는 것을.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도 내 모든 기대를 충족시킬 수 없습니다. 그것을 요구하는 것 자체가 불합리합니다. 송 씨는 기대를 내려놨습니다. 배우자에게, 자식에게, 친구에게. 대신 있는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들도 불완전한 인간이라는 것을, 그들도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것을. 기대를 내려놓자 실망도 사라졌습니다. 관계가 편안해졌습니다. 외로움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존재론적 고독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첫째, 인정해야 합니다. 인간은 근본적으로 홀로 존재합니다. 이것은 비관이 아니라 현실입니다. 누구도 나를 완전히 이해할 수 없고 나도 누구도 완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것을 받아들이면 오히려 편안해집니다. 불가능한 것을 추구하지 않게 됩니다. 70세의 안 씨는 이것을 일찍 깨달았습니다. 젊은 시절 철학을 공부했습니다. 실존주의를 배웠습니다. 인간은 홀로 던져진 존재라는 것을, 의미는 스스로 만들어가야 한다는 것을. 안 씨는 이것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타인에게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스스로 의미를 찾고 스스로 책임지고 스스로 선택했습니다. 물론 외로웠습니다. 하지만 그 외로움이 불행을 의미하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유를 의미했습니다. 혼자라는 것은 자유롭다는 것입니다. 누구에게도 얽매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둘째, 고독을 창조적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낭비가 아니라 기회입니다. 자신을 성찰하고 내면을 탐구하고 창의적 활동을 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예술가들이 위대한 작품을 만드는 것은 고독 속에서입니다. 철학자들이 깊은 사유를 하는 것도 고독 속에서입니다. 고독은 선물입니다. 잘 사용하면 성장의 기회가 됩니다. 65세의 강 씨는 퇴직하고 고독을 만났습니다. 40년간 바쁘게 살았는데 갑자기